롤린 롤린 롤린.
안녕 얘들아, 올맨이야. 요즘 브레이브걸즈 롤린 엄청 핫한 거 알고 있지? 흥을 아주 돋구는구만.
롤린 롤린 롤린.
군통령은 대체로 EXID처럼 역주행 buff를 받은 그룹으로 유명하잖아. 근데 buff가 뭐야? EXID, 브레이브걸즈 두 그룹 다 오랜 무명 기간으로 포기하기 직전에 군부대 위문공연에서 찍힌 직캠으로 인해 대박이 났다는 건 다들 알고 있을 거야. 근데 사실 원조 군통령은 따로 있거든. 심지어 걸그룹이 아니야. 아니. 아무튼 오늘 알아볼 인물은 바로 아는형님 강호동의 hidden 카운터, 바로바로 원조 군통령 민경훈. 아주 가라고 제발 가라고.
안녕히 계세요.
1984년 10월 6일 서울 출생 민경훈은 이남 중 막내. 하지만 민경훈의 원래 꿈은 가수가 아닌 프로게이머였다고 해. 당시에 스타크래프트가 엄청난 유행이었는데 나도 한때 히드라 좀 뽑았는데. 승부욕이 강한 민경훈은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 실제 프로게이머를 준비하고 있던 친구와 시합을 벌였고 놀랍게도 처참하게 발린 뒤 꿈을 접었다고 하더라고. 스타 처음에 그거 해야 되잖아. 쇼미더머니. 아무튼 쉴 때도 집에서 게임만 한다고 하니 예능에서 겜돌이라 불리는 이유가 있었구만. 재밌는 일화 중 과거 민경훈의 팬들은 그의 게임 아이디로 앨범 작업이 끝났나 확인할 수 있었을 정도래. 게임 이름이 와우. 와우. 고교 시절 민경훈은 노래서클에서 활동했다고 하는데 아마 동아리 같은 거였겠지? 그런데 여기서도 이름 좀 날렸나봐. 올맨도 이름 좀 날리고 싶다. 고등학교 3학년 때 기획사에서 학교까지 찾아와서 오디션을 권했다고 하더라고. 오디션 일화가 대박이야. 잘 들어봐. 2002년 한일 월드컵 한국과 포르투갈의 마지막 조별 예선. 이날 민경훈은 오디션을 보고 있었지. 오디션에서 준비한 노래 1절을 부르고 갑자기 주섬주섬 가방을 챙기기 시작했대. 그리곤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에게 축구 응원하러 가야 된다고 말한 뒤 말릴 틈도 없이 횡 나가버렸다는 거야. 진짜 대박이지 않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근데 워낙 뛰어난 비주얼과 가창력 때문에 바로 합격했다고 하더라고. 이미 다른 멤버들은 구성이 완료된 상태였고 메인 보컬인 민경훈이 합류하게 되면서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게 된 거야. 그렇게 2003년 대한민국 5인조 남성 밴드 그룹 그 유명한 버즈가 탄생하게 되었지. 5인조 남성 밴드는 버즈, 3인조 남성 밴드는 세시봉? 2003년 10월 11일 Morning of 버즈로 성공적인 데뷔를 한 버즈는 빠르게 인지도를 높여갔고 2005년 2집 이펙트에서는 겁쟁이, 가시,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이 모두 1위를 하게 되면서 triple crown을 달성하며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지. 그리고 3집 퍼펙트에서는 그 유명한 쌈자를 만든 노래 남자를 몰라가 또 큰 인기를 끄게 되었어. 근데 딴 건 몰라도 버즈의 노래만큼은 10대들에게 모를 수가 없는 게 노래방만 가면 아직도 인기 차트에 버즈 노래가 잔뜩 있다니까. 그러던 중 2007년 5월 17일 멤버들의 군입대 등을 이유로 잠정 해체. 잠깐만, 이거 너무 뜬금없는데? 군입대 때문에 이렇게 허무하게 해체를 한다고? 나이가 가장 어리고 소속사와 계약 기간이 남아있던 민경훈은 이후 솔로 앨범을 내기도 했는데 모두 처참하게 완패. 그 충격 때문인지 살도 90kg까지 찌며 한참 동안 폐인 생활을 하게 돼.
소속사의 혹사에 가까운 스케줄과 이런 슬럼프들이 겹치게 되면서 창법과 외모도 많이 망가지게 되었다고 하더라고. 이게 전부 멤버들의 군입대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좀 슬프네. 대한민국 전 장병 여러분, 파이팅! 이후 2012년 민경훈도 군입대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군악대에 소속되어 위문 공연을 하며 유일무이 남자들의 떼창을 이끌어낸 원조 남자 군통령이 탄생하게 되었지. 장병들이 이렇게 떼창을 하다니, 와우! 군대에서 남자 가수가 위문 공연을 한다는 건 그 자체로 상상하기 힘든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일어서서 떼창을 할 정도면 버즈의 영향력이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 짐작이 가능한 부분이지. 민경훈은 특히 그의 창법으로 유명해. 당시 유행했던 정석적인 발라드 창법이 아닌 두껍고 거친 스크래치 창법을 구사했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졌지. 지금이야 두성이라고 해서 마이크를 머리 위로 올려 노래를 부르는 등 여러 예능에서 놀림 아닌 놀림을 받고 있지만 전성기 시절에 그의 노래를 들어보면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가창력은 물론 외모까지 정말 넘사벽이었음을 알 수 있어. 다들 히든싱어 본 적 있어? 히든싱어가 처음 나왔을 때도 진짜 충격적이면서도 재밌게 봤었단 말이야. 워낙 좋은 포맷이라 해외 수출까지 했다고 하지. 와우. 아무튼 민경훈은 히든싱어에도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수많은 팬들의 기대에도 불구하고 히든싱어의 몇 안 되는 중도 탈락자가 되어 굴욕을 맛보게 돼. 이는 성대 악화와 창법의 변화 때문이었는데 전성기의 민경훈을 기억하고 있는 청중들에게는 이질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었을 거야. 올맨도 민경훈 모창 할 수 있는데. 아주 가라고 꼭꼭. 과거 군통령이었던 민경훈은 현재 예능인으로서 제2의 전성기를 달리고 있어. 여러 예능 프로그램, 특히 아는형님을 통해 그의 예능감을 뽐내기 시작했지. 사실 민경훈을 잘 아는 팬들 외에는 예능감도 없어 보이고 별로 나서지도 않는 성격이라 재미없겠다라는 반응이 많았는데 아는형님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정말 또라이 그 자체였어. 그리고 그러한 성격은 실제 그의 4차원적인 성격과도 연관되어 있다고 하니 참 재밌는 사람인 것 같아. 앞으로의 모습도 기대가 된다. 올맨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원조 군통령이자 4차원 예능감의 소유자 민경훈에 대해 알아봤어. 내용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혹시 궁금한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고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 그럼 안녕!